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좀 제가 일본 여행을 다녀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난 주말에 다녀왔고요. 일본에서 제가 서점에 가는 게 취미입니다. 예, 우리나라보다 서점이 너무 좋고 넓고 쾌적하고 또 그 책도 많아서 한번 가봤는데요. 거기서 눈에 띄는 책이 있었습니다. 사쪼노 기혼, 사장의 기본, 이런 책이죠. 사장의 기본. 그래서 이 책이 베스트셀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 제가 아는 지인분들 중에 또 이제 사장님들도 많이 계시게 되고, 그래서 저도 어쩌다 이렇게 그 사장님들은 어떻게 사시나 이런 거에 어떻게 행동하시나에 대해서 관심이 생겼는데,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책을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저는 이제 한국에 소개되지 않은 일본 책을 베스트셀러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요. 3개월 전인가 한국에 번역이 돼서 나왔더라고요. 사장 공부라는 제목으로 나왔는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설명을 듣고 관심이 생기시면 그 제목이 바뀌어서 사장 공부라고 나온 그 책을 한번 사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저자는 산조 게야, 저자에 대해서 이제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산조 게야, 게야, 케이야, 뭐 이렇게 그 약간 발음이 뭐 게요 대학교처럼 그 게자인데요. 뭐 이렇게 학자나 이런 사람분은 전혀 아니시고요. 그냥 사업을 하시는 분입니다. 코베에서 부동산 사업을 하셨고 지금은 경영 컨설턴트로 더 유명하다. 제가 이 책을 말씀드리는 거는 이 산조 케이야라는 분이 1000명의 사장을 컨설팅을 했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저희가 컨설팅 회사 그러면 이제 대개 무슨 뭐 삼성, LG, SK 이런 그 대기업을 생각을 하는, 현대 이런 대기업을 생각하는데요. 이 산조라는 분은 1000명의 중소기업, 아주 뭐 영세한 기업부터 뭐 매출 몇십억 정도의 기업들을 쭉 1000명이나 컨설팅을 해서 그 자기가 사업을 했었고 그런 중소기업을 또 이 1000명의 중소기업 대표들을 컨설팅한 경험으로 책을 썼습니다. 이분의 이제 집안을 보면은 코베에서 술 도매상 사업을 크게 하시던 부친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제 술 도매상이 점차 예전에는 지역마다 술 도매를 했는데 이제 동경이나 오사카의 커다란 회사들이 도매상을 거치지 않고 바로 가게들의 술을 공급하면서 아버지와 달리 난 다른 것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부동산 쪽으로 갔다는 거죠. 근데 이분이 엄청난 일을 당합니다. 뭐냐면 한신 대지진이라고 오사카 코베 쪽에 벌써 한 20년 전인데 큰 대지진이 났고요. 그때 부동산 업을 하는데 건물이 아마 다 무너졌거나 부서졌겠죠. 그래서 1,400억의 부채를 떠안게 됐습니다.
그래서 본인 얘기로는 밤잠 안 자고 혈뇨, 오줌에 피가 섞여 나오는 정도로 고생을 8년 동안 해서 이 1,400억을 다 갚았다. 그리고 이 자기의 귀중한 경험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그 다음에 중소기업 컨설팅을 시작했다는 거죠. 즉, 이 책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뛰어난 이론이나 이런 것은 있는 건 아니고요. 근데 정말 경험이 묻어나오는 그런 책이라서 오히려 더 실무를 하시는 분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이 책에서 제가 제일 좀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거는 사장이라는 분들은 저는 막 밤낮으로 열심히 하신다고 생각했는데 이 산조케야의 얘기를 들으면 놀랍게 그렇지 않은 분들도 꽤 있다라고 해서 그 어떤 정신 자세를 다잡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장에게 휴식이란 있을 수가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365일 24시간 회사 일만 생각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 이제 이 책을 보면 회사가 이제 뭐 100개가 시작해도 한 5년 안에 거의 다 막 한 70%가 망하고 10년이 지나면 한 5, 6%만 살아남는다는 거죠. 100개의 회사 중에 5, 6개만 살아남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기업을 운영한다는 거는 보통 어려운 것이 아니고 정말 죽을 힘을 다해야 그 100개 중에 5, 6개에 들어갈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미국은 사업을 하다 파산해도 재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좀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일본은 파산을 하면 다시는 재기할 수 없는 그런 사회 분위기다. 파산한 사람에게는 다시는 거래를 하지 않고 은행도 그 기회를 주지 않기 때문에 한번 사업을 시작하면 파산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정말 죽을 똥 살똥 열심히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회사가 끝장나면 자기 인생도 끝이다라는 것이 사실이고 이런 정신으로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많은 사람들이 회사를 왜 하냐라고 하면 입에 풀칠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뭐가 있겠습니까? 밥 먹으려고 합니다라고 얘기한다는데 이런 식으로 회사를 시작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높은 품질의 옷을 좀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겠다. 또는 손정의 그 소프트뱅크의 마사요시 손처럼 일본을 디지털 사회로 바꿔보겠다. 나는 어떤 어떤 상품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나는 어떤 어떤 회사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자기 자신의 비전 또는 자기 자신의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해야 되고요.
또 하나 많은 mistake가 이런 자기 자신의 비전이라고 저는 볼 수 있겠는데 이념을 사원들에게 효율적으로 전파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옳은 방향인데 너희들 왜 안 따라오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사원들을 소나 말로 취급하는 거고 짐승처럼 취급하는 거고, 이 사람들에게 자기가 이념을 잘 설명해서 이해시키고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해서 이 이념을 따라올 것인지를 잘 납득시키는 과정이 없으면 회사를 운영하기가 힘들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가요, 한 7, 80개의 그 소단원으로 이렇게 특별한 일관성 없이 돼 있어서 제가 재밌다고 생각한 책을 좀 보실까요? 책을 좀 보시면 목차가 나와 있는데, 목차가 이제 이런 식으로 요게 요 세로쓰기인데요. 한 줄 한 줄이 하나의 챕터입니다. 조그만 한 두세 페이지의 챕터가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이것이 뭐 이렇게 특별한 일관성 있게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좀, 근데 다 읽고 나면 좀 나름대로 정리가 되실 것 같고요. 아시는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중소기업은 대기업과 같은 그 자기의 중과 부적인 그런 힘겨운 경쟁 상태와 무모한 경쟁을 피해야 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다만 무조건 다 피할 것이 아니라 자기가 적어도 요 한 가지는 제일 잘한다라는 것을 발견해서 그 대기업과의 경쟁을 피해서 그 틈새 시장에서 한 가지 잘하는 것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 뭐 옛날에 내가 얼마나 잘 나갔는데 라는 식의 과거의 성공, 또는 일본 같으면 우리 가게는 뭐 몇 대조 할아버지부터 300년, 400년 이어온 가게인데 라는 이런 그 과거에 얽매이는 생각은 좀 버리고 시대가 바뀌면 시대가 바뀌는 거에 따른 새로운 상품을 개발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또 기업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이것은 암과 같다는 얘기를 합니다. 암은 의학이 어떻게 암을 정복하고 있냐면 조기 발견, 조기 치료라는 거죠. 기업도 똑같다는 겁니다. 기업을 망하게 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것들을 빨리 발견해서 빨리 치료하면 기업이 병에 걸리지 않고 오랫동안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장들은 기업의 문제가 곪아 터질 때까지 발견을 못하거나 발견을 하더라도 쉬쉬하면서 남에게 알리지 않고 지내다가 정말 뭐 말기암처럼 이제 더 이상 고치기가 힘든 상태에서야 외부의 도움을 청하기 때문에 많은 기업이 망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보고요.
사장은 마치 수평선에 구름 한 점이 떠 있는 것을 보고 아, 저것이 태풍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해서 미리 대비하는 그런 선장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항상 그 자기 기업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그거를 간과하지 않고 그 작은 문제일 때 이미 해결 방법을 마련해서 해결해 나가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또 하나, 기업을 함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솔직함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숫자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기만하지 말고 솔직하라는 건데요. 솔직하지 않으면 결코 성공할 수가 없다. 사장이 솔직하지 않으면. 그 이유는 자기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그것을 솔직하게 들여다봐서 인정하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기가 문제가 있어서 조언을 해주면 막 사장 중에는 화를 내면서 그거는 뭐 이렇게 해서 불가피하다라고 막 핏대를 올리는 사장이 있는데, 그런 사람은 자기의 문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저도 약간 놀랐는데 어제 매출이 얼마였어요? 라는 간단한 질문에 답하지 못하는 사장이 생각보다 많다는 겁니다. 매일매일 자기의 매출이나 뭐 부채 규모 등의 숫자를 파악하려는 정도의 노력은 미니멈이라는 거죠. 그런 노력을 하지 않으면 결국 장기적으로 그 회사는 잘 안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사장이 중소기업 정도 되면 아주 큰 기업은 힘들겠지만 사장이 속속들이 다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이 정도면 된다. 나도 이제 좀 사업이 궤도에 올랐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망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다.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이제 이런 얘기 말고 이제 얘기가 하도 많기 때문에 기타 사항들 중에 제 머릿속에 남은 걸 몇 개 말씀드리면요. 조령목에 아침에 만든 규칙을 저녁에 바꾼다라는 거죠. 이거 보통 안 좋은 일인데요. 사장이 되면 이런 융통성 있는 일은 꼭 해야 된다. 뭐가 잘못이 발견되면 여태까지 그게 원칙이라고 했어도 바꿀 수 있는 정도의 유연성이 필요하다는 거죠. 세븐일레븐이 일본 최고의 편의점인데 몇 년에 걸쳐서 신제품 도시락을 개발했다가도 딱 일주일 놔뒀는데 그 도시락 매출이 안 오르면요, 바로 폐기한답니다. 이런 식으로 try and error를 겁내지 않고 했다가 금방 마켓 상황에 따라 바꾸는 이런 유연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또 사장 중에는 직장 다니다가 내가 고개 숙이고 괜히 잘못도 안 했는데 혼나는 게 싫어 사장한다 라는 분이 있는데 이처럼 틀린 말은 없다는 거죠. 사장이 되면 무조건 고개를 숙여야 된다는 겁니다. 관계자들한테 고개 숙이고 부탁하고 고개가 뻣뻣하면 절대 성공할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또 이제 사장님들 중에 영업력이 아주 뛰어나신 분들이 있어서 내가 이 영업력으로 개인 회사를 차리겠다라고 독립해서 사장이 되시는 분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이 주로 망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즉, 영업력이 뛰어나면 처음에 회사가 잘 되는데요. 그 영업력은 언젠가는 한계에 부딪힌다. 또 더 이상 이제 영업이 확장이 안 되는 때가 온다. 그럼 이제 이때는 제품 개발이라든지 비용 절감이라든지 기타 사업 다각화라든지 여러 가지 일을 해서 살아남아야 되는, 경영이라는 것은 종합예술이고 그 여러 분야의 밸런스를 맞추는 그런 기술이 중요한데, 이런 경영의 능력을 소홀히 하고 영업력 하나만 믿고, 뭐 영업력뿐만 아니라 기술력도 마찬가지겠죠. 난 요거 하나 잘한다라고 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그거는 월급쟁이는 그렇지만 사장이 되면 내가 기술력, 영업력 이런 거 하나만 믿고 사업을 하다가는 오히려 먼저 망하게 되고, 결국 뭐 회계, 그다음에 제조, 기술, 연구, 영업 등 모든 분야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이런 경영자의 능력을 자기가 스스로 개발하지 않으면 사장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또 중소기업 사장은 결국 중소기업은 개인기의 승부라는 거죠. 이렇게 거대 조직이 받쳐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장 본인이 개인적인 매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것이 직원이 됐던 아니면 자기의 주요 고객이 됐던 팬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어려운 일이죠. 하여튼 중소기업 사장님들은 힘드십니다. 경영은 또 정답이 없다. 그래서 엘리트 사장, 많이 배운 사장들이 오히려 실패할 수 있다. 그래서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고 약간 둔감하고, 그래서 남에게 뭐 이런 이런 도움을 청했다가 거절당해도 또 도움을 청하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뭐 자기가 원칙이라고 정해놓은 거에 너무 연연하지 않고, 이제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즉 경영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잘난 사람도 결국은 많은 실수를 하게 되기 때문에 좀 어떻게 험블하게 겸손한 자세로 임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중소기업은 뛰어난 인재가 올 리가 없는 조직이라는 거죠. 뛰어난 사람이 대기업까지 뭐하러 월급도 못 받고 중소기업에 오겠냐. 그래서 뛰어난 인재가 오지 않는다고 한탄만 하지 않고 실수를 많이 하는 사람이고 아직 부족한 사람이라도 받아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든지 교육을 시켜서 우수한 직원으로 만들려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 외에 뭐 사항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사항일 것 같고요. 사장을 하시는 분들은, 또는 또 사장을 아직 안 해보신 분은 새로운 사항일 수도 있는데요. 책이 어쨌든 상당히 얇고 읽기 쉽게 쉬운 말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사장님들은 잃었던 초심을 한번 되새기는 기회가 되고, 사장을 꿈꾸시는 분들은 좋은 참고가 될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일본 이름 사장의 기본, 한국 이름 사장 공부, 저자는 산조 게야입니다. 감사합니다.